북한이 군사정찰 위성을 쏘겠다고 예고한 첫날 만리경 일 호라는 위성을 탑재한 로켓 천리마 일형을 전격 발사했습니다. 하지만 일 단 분리 후 서해를 벗어나기도 전에 이 단 엔진 고장으로 추락하면서 탄도탄 기술의 한계를 여과 없이 노출했습니다. 첫 소식 갈태웅 기자입니다.
북한이 군사정찰 위성을 탑재한 로켓을 쏜 건 오전 여섯 시 반쯤. 제주 남쪽에서 일본을 포함한 다자간 해상훈련이 열리던 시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십 분도 지나지 않아 항적이 사라졌습니다.
トンチャンリ付近から一発の弾道ミサイルの可能性があるものを南方、南方向に向けて発射しましたが、ろくじさんじゅうごふんごろ、黄海上空で消失したものと推定をしております。
당초 북한이 공표했던 낙하 지점은 필리핀 동쪽 해상. 하지만 일단 로켓이 떨어진다던 서해 남쪽까지 날아가는 데 그쳤습니다. 동창리에서 육백여 킬로미터에 불과한 단거리 탄도탄 수준의 거리입니다. 군 당국은 발사 한 시간 반 만에 군산 어청도 부근에서 잔해물을 찾아냈습니다.
백령도 서쪽 먼바다 상공을 통과하여 어청도 서방 이백여 킬로미터 해상에서 비정상적 비행으로 낙하하였습니다. 도발에 대비하여 만반의 대비태세를.
추력 등 전반적 성능과 기술 수준을 확인하는 작업에도 착수했습니다. 북한은 관영 매체를 통해 이 단 엔진 고장에 의한 실패라고 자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원인을 찾아 이른 시일 내 이 차 발사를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비행 경로로 지목됐던 일본 오키나와에는 삼십 분간 대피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오키나와 경전철은 삼십사 분간 운행이 멈추기도 했습니다. 일본 방위당국은 비엠디 이지스함 등의 요격태세를 계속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